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십일월 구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 검찰이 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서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 이재명 대표의 핵심 측근이죠. 정진상, 어, 민주당 정무대표실 정무조정실장입니다. 어, 정진상 씨의 자택을 아침에 압수수색을 한 데 이어서 지금 두 곳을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민주당 당대표 비서실. 자, 저번에 민주당사에 들어가려다가 대체를 했, 했었죠. 그 당대표 비서실에 민주당 서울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 당대표 비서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시도를 하고 있고, 또 하나 이 국회에도, 어, 당대표실이 있습니다. 그 국회에 있는 민주당 대표실에도 지금 압수수색을 시도를 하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어, 상당히 이 수사망이 이재명을 향해서 좁혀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뇌물 혐의입니다. 어, 대장동 일당에게 그 정진상이 정보를 주고 뒷돈을 받은 혐의, 뒷돈을 받은 혐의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뒷돈이 푼돈이 아닙니다. 푼돈이 아닙니다. 엄청납니다. 오늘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일면 톱에 보도한 내용은 이 어제 김용 씨, 또 다른 핵심 측근, 이재명의 핵심 측근 김용을 팔억 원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 기소를 했죠. 그런데 그 기소하는 공소장, 공소장에 보면은 이재명의 이름이 오십육 번, 오십육 회나 나오고 있고, 또 특히 이 이재명 측근 삼 인방, 김용, 정진상, 그리고 유동규까지 이 세 명에게 김만배가 사백이십팔억 원을 주기로 했다. 이재명 측근 삼 인방이 김만배에게서 사백이십팔억 원을 받기로 했다. 이렇게, 이게 공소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백이십팔억 원. 자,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그러면은 이재명 측근 세 사람에게 준다. 그러면은 이재명은 아무것도 없이 이 세 사람이 다 나눠 갖는다. 아니죠. 자, 그래서 이 다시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주기로 했는데 이것이 뭐 실행이 됐는지는 어느 정도 됐는지는 더 따져봐야 되겠지만, 어, 일단 뭐 유동규를 통해서 김용에게 팔억 원 간 것, 그 정진상에게 또 뭐 몇천만 원, 몇억 원 간 것 이런 것은 다 나오는데 전체가, 전체 규모가 무려 사백이십팔억 원을, 어, 받기로 했다는 겁니다. 검찰 공소장에 김만배가 대장동 지분 사십구 퍼센트 중에서 절반을 지급한, 지급을 하겠다고 약속한 정황이 나왔다.
자, 이 김만배 씨가 본인과 친인척 명의로 보유하던 대장동 지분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김용, 정진상, 유동규 몫이다 이렇게 밝혔다는 내용이 이 공소장에 포함됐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이야기한 거죠. 대장동 지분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어, 김만배 내가 가지고 있는 이십사 점 오 퍼센트는 김용, 정진상, 유동규 몫이다 이렇게 밝혔다는 내용이 공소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대장동의 민간 사업자들이 소유한 지분 중에서 김만배 씨 소유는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어, 천하, 어, 화천대유 그리고 천화동인 일, 삼 호 직간접적으로 지배를 한 김만배 씨 소유였는데 사십구 퍼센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분의 절반, 절반을 이재명 대표의 측근 삼 인 소유라고 김만배 씨가 인정했다. 자, 그, 그 본인 지분의 절반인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김용, 정진상, 유동규 씨의 소유라는 점을 인정을 했으며 약정한 지분율에 따른 수익금은 칠백억 원입니다. 칠백억 원. 그런데 거기서, 어, 함께 부담, 부담을 해야 되는 사업비, 이 칠백억 원인데 그 전체 사십구 퍼센트 중에 절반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되면 칠백억 원인데, 어, 공동 부담 사업비를 제외하면은 금액이 사백이십팔억 원, 사백이십팔억 원이 나옵니다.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지급하겠다고 했다. 자, 이것이 이 기수장에, 어, 김용 씨의 그 기소장에 지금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검찰 수사 결과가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김만배가 이재명 측근 세 명에게 주기로 했다. 자, 이게 재판에서 또 다뤄지겠죠. 재판에서 다뤄져서, 어, 법원의 판결에 나올 텐데, 나올 텐데, 이, 이 정도 이런 지분 이야기는 그동안 쭉 계속 나왔습니다. 이재명 쪽이 지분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는 작년 시월에 정영학 녹취록이 나왔을 때 이 김만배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천화동인 일 호 절반은 그분 것이다. 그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분이 이재명 아니냐 이런 말이 그때도 나왔죠. 남욱 변호사, 이 남욱 변호사는 법정에서, 음, 시월 이십팔일에 증인으로 출석한 정영학에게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김만배 씨가 이천십오 년에, 어, 대장동 사업 관련 남욱 지분은 이십오 퍼센트, 김만배 지분은 십이 점 오 퍼센트, 나머지는 이재명 성남시장 측 지분이라고 말했다. 자, 이렇게까지 또 법정에서 진술이 됐고, 어, 그래서 작년 대선 국면에서도, 어, 이 수사를 진행했던 당시 서울중앙지검은 유동규 씨가 그때도 유동규 씨가 칠백억 원의 수익을 약정받았다는 결론을 낸 적이 있죠. 결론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그런데 이후 수사팀이 새로 구성이, 구성이 됐습니다. 이 바뀌고 나서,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로 바뀌고 나서 대장동 수사팀이 새로 구성돼서 처음부터 다시 수사를 했죠. 그래서 작년 대선 그 수사 국면에서도 서울중앙지검, 그러니까 문재인 검찰의 서울중앙지검도 칠백억 원 수익, 그 다음에 이 그 공통 그 비용을 빼고 사백이십팔억 이것을 결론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 구성된 수사팀은 유동규 씨뿐 아니라 그때는 유동규가 이 받기로 했다 이렇게 됐는데 유동규 씨뿐 아니라 이 이재명 대표 핵심 측근 김용, 정진상도 지분 소유자다. 이 취재 내용을 김용 씨 공소장에 새로 담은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알 수가 있죠. 작년 딱 이맘때 시월 말에 이 유동규를 기소를 하면서 어, 칠백억 원 그리고 사백이십팔억 원 이야기, 사백이십팔억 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 유동규만 딱 지목을 했습니다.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주기로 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이 이재명의 오른팔, 왼팔인 정진상과 김용은 빠졌죠. 그런데 이번 문재인 윤석열 정부 들어서 새로 그 구성된 수사팀은 이재명 측근 두 사람을 같이 넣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때 일 년 전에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는 이재명을 봐주기 위해서 김용과 정진상을 뺐다는 거, 뺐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사백이십팔억 얘기 일 년 전 보도에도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이 보여드리는 이 기사인데, 어, 다른 언론에도 많이 나왔지만은, 어, 자, 이거 한겨레 신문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꼭 일 년 전의 기사입니다. 이 제목은 일, 이겁니다. 칠백억 약속하고 사백이십팔억 세금 뗀 대장물, 그 대장동 뇌물 왜? 자, 사백이십팔억 이야기가 나오죠. 원래 칠백억을 주기로 했다가 사백이십팔억을 줬는데, 어, 왜 그러느냐? 왜 사백이십팔억인가? 자, 이것을 해석을 하면서 사백이십팔억 이야기가 그때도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이 검찰이 유동규를 구속 기소하면서 칠백억 원 약정을 공소장에 포함시켰는데, 어, 칠백억 원을 받기로 약속을 했다. 유동규가 김만배에게 면서도 세금 등 공제 후 사백이십팔억 원이라는 단서를 달았다. 이 칠백억 원을 주고받기로 약속을 했지만, 어, 실제 유동규에게 줄 뇌물액은 사백이십팔억 원이 됐다. 비용을 빼고. 자, 그래서 어쨌든 사백이십팔억이든 칠백이든 그때는 정진상과 김용이 빠져 있었습니다. 일 년 전에. 근데 이번에 정진상과 김용이 들어갔죠. 그렇다면 그때 봐주기 수사를 했다. 이재명에 대한. 음, 그, 그때와 지금 검찰 수사가 달라진 점은 그때는 유동규만 였고 정진상과 김용은 뺐는데 문재인 검찰의 이재명 봐주기 아니, 아니었을까? 뭐 그거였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 어, 두 사람이 포함이 돼서 이재명을 직접 겨누는. 그래서 그때 이재명이 이 유동규는 내 측근이 아니다. 그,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유동규와 본인을 분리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야기했던 게, 이재명이 이야기했던 게 유동규는 내 측근이 아니다. 측근이라고 하려면 김용이나 정진상 정도는 돼야 된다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런데 측근이라고 이재명이 인정한 김용과 정진상이 들어갔습니다.
이 칠백억이든 뭐 사백이십팔억이든 그 받기로 약정한. 자, 그러면은, 어, 몸통은 이재명인 것이 분명해지는 것이죠. 자, 또 이것뿐이 아닙니다. 지금 계속 나오는데 오늘 중앙일보 일면 톱은 어제 김용이 이 돈 받은 혐의로 기소가 됐죠. 그런데 그 기소장에 보면은, 어, 이재명의 대선 자금이다. 이게 명시가 됐습니다. 그 돈을 이 팔억 원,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받-, 받았고 뭐 돌려주고 배달 사고 나고 해서 뭐 육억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 돈의 용처가 뭐냐? 대선 자금이다. 이것이 검찰의 공소장에 또 그대로 기재가 됐습니다. 대선 자금을 위해서 대장동 일당에게서 돈을 받아갔다. 본인이 성남시장으로 있던 그게 그때 추진된 대장동 일당에게서 불법 대선 자금 혐의로 일단 구속 기소가 됐는데, 어, 야당 대선 후보 쪽이 불법 대선 자금 혐의로 기소된 것은 이천삼 년 이후 거의 십구 년 만입니다. 어, 검찰은 공소장에 김용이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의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경선 준비를 위해 돈을 수수했다. 이렇게, 어, 이재명의 이름을 명시를 했습니다. 이 김용이 지난해 이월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경선을 준비할 당시 유동규에게 우리 지금 광주 쪽을 돌고 있다. 그렇게 하면서 대선 자금으로 이십억 원을 요구를 해서, 어, 그 같은 해 사월에서 팔월 사이에 이 네 번에 걸쳐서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받았다는 내용이 주요 범죄 사실로 적혀 있는데, 음, 당시 김용원, 이 돈을 받은 김용원, 어, 이재명 경선 캠프 총괄 부본부장으로 조직과 재정을 담당했다. 다 두 개 다 돈이 들어가는, 아, 재정은 아예 돈을 만드는 데고 조직은 돈이 들어가는 데죠. 그러니까 경선을 하면서 그때 호남이 이재명의 취약 지역이었습니다. 이낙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이재명 쪽에서 호남을 돌면서 이 당원들, 당원들을 또 규합하고 하려니까 돈이 필요하다. 그 돈 좀 다오, 이십억 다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돈을 마련해서 줘서 팔억 원이 넘어갔을 때 그때 언론 보도에서 대장동 게이트가 터집니다. 그때 중단을 했죠. 그렇지 않으면 이십억 원을 다 줬죠. 대선 후보 경선을 냈으라고. 자, 그래서 이 대선 자금이 이제 이십 년 만에 증가해서 이 지금 쟁점으로 떠오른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정진상, 이 오늘 동아일보 일면, 아, 십이 면, 사이면 보시면은 검찰이 김용 공소장에 이재명 열, 십여 번 언급, 그리고 정진상 곧, 곧 조사할 듯 이렇게 됐는데, 조선일보가 파악한 것은 공소장에 이, 이재명이 쉰여섯 번이 언급이 됐습니다. 다른 언론들은, 어, 십여 차례 언급이 됐다고 하는데 아마 조선일보가 공소장 전문을 그 입수를 해서 꼼꼼히 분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칠백억 이야기도 나오고 뭐 그런 이야기가 나왔죠. 자, 그리고 정진상 이 곧 조사할 듯, 그런데 지금 압수수색을 대대적으로 오늘 아침에 시작을 했습니다.
어, 검찰은 김용의, 김용이 받은 돈의 용처, 사용처는 물론이고, 어, 이재명의 관여 여부, 그리고 이천십사 년 선거자금 일억 원 수수, 이천십삼 년 술 접대 이런 의혹에 대해서도 다 수사를 이어갈 방침이고, 수사를 통해 직무 관련성 및 대가성이 입증되면 뇌물죄, 정치자금법이 아니고 뇌물죄를 적용할 수도 있다. 어, 조만간 이 정진상에 대해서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해서 본격 수사에 나설 것이고, 이러면 이번 주 안으로 정진상을 불러 조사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지금 압수수색을 어, 하고 있으니까는 곧 불러서 그 증거물을 들이대면서 추궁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검찰의 시간이 다시 시작이 되고 이재명은 완전히 지금 코너로 몰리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이 상황에서 이태원 그 참사 이 수습에 매진을 하는 모습. 어, 어제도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을 만나서 어, 어떤 수습 방안을 그 강구를 하고, 어, 이렇게 또 인적 쇄신을 어디까지 해야 될지 이런 구상을 하고 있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에게 리스크 중에 이 참모 리스크가 있습니다. 참모들. 참모들이 도대체 특히 대통령실, 대통령실 참모들이 그때 초기에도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김대기 실장을 비롯해서 제대로 대처를 못했습니다. 어, 사적 채용 뭐 거기에 대해서 프레임을 씌우는 문제나 김건희 그 리스크 프레임, 또 뭐 심지어 박홍근이 이십 일 만에 국회에 나가서 대통령 탄핵 이야기를 하는데 민주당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연설에서 그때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어 좀 인적쇄신 이야기가 있었지만은 김은혜 홍보수석을 새로 앉히는 쪽으로 그 정도 선에서 결론, 그 결론을 내렸는데, 자, 윤석열 대통령의 참모 리스크가 또 터졌습니다. 또 터졌습니다. 이 공격의 빌미를 그대로 줬습니다. 한겨레 신문, 오늘 많은 신문에서 지금 한겨레 신문과 경향신문은 이것을 일면 사진으로 크게 실었습니다. 일면 사진. 뭐냐면은 어제, 어, 대통령 비서실, 국가안보실, 경호처를 상대로 국회 운영위원회가 국정감사를 열었죠. 국정감사를 열었는데 이 김은혜 홍보수석이 이태원 참사 이 국감을 하는 중에 메모를 했습니다. 그 본인의 옆에 앉아 있었던 이 강성규 시민사회수석의 수첩에 웃기고 있네 이 메모를 씁니다. 웃기고 있네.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지웁니다. 메모장에 웃기고 있네. 그리고 지우는데, 자, 이게 뭐냐 하면은 어, 국정감사 도중에 어, 강덕구 민주당 의원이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질문을 막 하는 중입니다. 이태원 참사 대응 뭐 잘했느냐, 대, 제대로 했느냐 막 추궁을 하는 그 도중에 비서실장 뒤에 앉아, 뒤에 수석들이 쭉 앉아 있는데 김은혜 홍보수석이 옆자리에 있던 강승규 시민사회 수첩에, 시민사회 수석의 수첩에 웃기고 있네 이렇게 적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우리 질문하는 게 웃기느냐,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대통령실을 추궁을 하는 게 웃긴다는 이야기냐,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실제로 그렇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 이, 잠시 후에 이것을 지우는 장면까지 전부 다, 어, 이데일리, 이데일리 사진기자의 카메라에 포착이 됐습니다. 이 민주당은 국회 모욕이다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고, 어, 김대기 수석도 현장에서 무리를 일으켜 죄송하다. 음, 강 수석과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 김은혜 수석이 현장에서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다. 그러면서 해명은 이렇게 합니다. 어, 강승규 수석과 제가 다른 사안들 가지고 얘기하다가, 지금 민주당 의원의 질문이 아니고 다른 사안들 가지고 얘기하다가, 어, 필담을 나눈 거다. 그런데 혹시 지금 이야기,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참사에 대해서 웃기고 있네, 이렇게 참사 추궁하는 데 대해서 웃기고 있네, 이렇게 비칠까봐 지운 거다. 자, 이렇게 해명은 했지만 이 해명이 썩 그 와닿지 않는다는, 음, 그 지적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겨레 신문은 삼면에서도, 어, 대통령실의 오만, 책임 추궁에 웃기네, 그리고 장관 경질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 그런 것은 후진적이다. 김대기 비서실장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자, 이것을 그 삼면에 크게 키우고 있습니다. 일면, 삼면에 키우고 있고, 한, 어, 경향신문도, 어, 진보좌파 성향의 경향신문도 김은혜 사적 대화라면서 내용은 안 밝힌다. 이 우리 이 국감 이야기가 아니고 다른 이야기다, 사적인 대화를 하면서 필담을 했다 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사적 대화, 여기는 밝힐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야당에서는 국민을 조롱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또 공격거리를 하나 제공을 했습니다. 대통령실 입장에서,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 자, 그래서 어, 어떤 식으로든 지금 좀 인적 쇄신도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장 뭐 장관을 경질하고 이런 것보다는, 어, 조사를 충분히 하고 나서 이 필요하다면은 이 대통령 비서실, 장관, 뭐 관련 관계 있는 장관들을 교체하는 것은 교체하는 것이고, 어, 또 장관들을 대폭 교체를 하면은 인사청문회에서 또 발목이 잡히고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비서실은 한번 기회를 줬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폭락을 했을 때도 한번 그 기회를 주고 그 수석들은 최소화하고 그 교체를 최소화하고 김대기 비서실장도 그대로 두고 그 아래 행정관급들을 한 십여 명 정도, 어, 교체를 했죠. 자, 그런데 그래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는 계속 이렇게 참모 리스크가 생기니까는 인적 쇄신에 좀 그 나서야 되지 않느냐. 자, 그런 목소리도 들립니다. 오늘 국민일보는 이태원 참사 수습, 수습책 장고 들어간 윤석열 대통령이 순방 전에 인적 쇄신에 나설 것인가. 자, 곧 그 동남아시아를 순방하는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순방 전에 인적 쇄신에 나설까. 자, 근데 뭐 국민일보가 이야기하는 인적 쇄신은 뭐 이상민 장관 교체 정도, 그리고 경찰청장 이 정도인데, 자, 그런 그 차원을 넘어서 아마 더 광범위한 인적 쇄신을 통해서 국정 운영의 그 변화를 한번 주고, 또 민심도 좀 받아들이고 이 분위기 전환을 하는 그런 그 조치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야당이 그냥 있지 않습니다. 아, 이태원 참사, 제가 그 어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추모 공간을 만들어서 어, 제이의 세월호처럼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희생자 명단을 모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확보를 하자. 이런 문자 메시지들이 민주당 안에서 서로 오갔죠. 자, 그리고 어, 이태원 참사를 놓고 국정조사 무조건 지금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론전에서 엄청난 또 부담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는 차원에서라도 어, 대대적인 인적쇄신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아일보 일면 톱은 야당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시동 건다. 자, 국정조사는 무조건 한다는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음, 뭐 조사가 먼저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 경찰의 자체 조사가 먼저다고 하지만은 국정조사 무조건 한다 할 수밖에 없죠. 다수당이니까. 국정조사는 국회 의결로 하는 겁니다. 민주당은 수사를 빌미로 국정조사 못 막는다. 그래서 오늘 정의당과 같이 국정조사 요구서를 제출을 합니다. 어, 본회의가 상, 본회의에 상정이 되면은 거대 야당이 단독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당은 뾰족한 수가 없고 결국 국정조사 정국이 불가피하다. 자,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이 위기 탈출 어떤 방식으로 나타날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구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